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 엠씨 신동엽이 십 초 적막 끝에 자리에 주저앉아 한숨만 내뱉는 진행 중단 사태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이일 방송되는 MBN 현역가왕 육 회에서는 팀 미션과 대장전 등 본선 이 차전 모든 무대가 끝난 후 살아남는 자와 떠나야 할 자를 가리기 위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심사에 나선 마스터들은 각자의 날카로운 기준으로 최종 엔트리를 엄선해 긴장감을 최대치로 치솟게 한다고 하는데요. 신동엽은 전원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된 일 위 팀을 제외 총 이십 팀을 눈앞에 세워놓은 후 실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인연이 여기까지였던 것이라는 말과 함께 추가 합격자를 한 명 한 명 호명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합격자 그룹의 선 이들은 아직 이름이 불리지 못한 팀 미션 멤버를 향한 불안감과 미안함에, 방출자 그룹의 선 참가자들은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과 섭섭함에 눈물범벅이 되고 결국 마지막 추가 합격자가 호명되며 모두가 오열하고 만다는데요. 특히 신동엽은 현역가왕 모든 라운드 중 역대 최다 인원이 탈락한 상황을 지켜보다 다들 열심히 하셨습니다. 나 역시 옆에서 지켜보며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별을 하게 된다니 라고 운을 뗀 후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를 본 현역들은 또다시 참았던 눈물을 펑펑 쏟고 신동엽은 수고하셨다는 말과 함께 황급히 뒤돌아서 힘겹게 자신의 자리로 돌아간 후 제작진을 향해 너무 힘들다고 마음을 내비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동엽은 조명이 꺼진 어둠 속에서 떠나는 현역들을 바라보며 울컥하는 모습으로 현장 모두의 눈시울을 붉어지게 만든다고 하는데요. 평정심의 아이콘인 진행 천재 신동엽이 그 어느 때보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현역들을 향한 진정성을 느끼게 한 본선 이 차전 최종 결과에 관심이 모입니다. 현역가왕 제작진은 신동엽의 전혀 예상치 못한 눈물과 호소에 제작진도 깜짝 놀랐습니다. 프로그램과 출연진을 향한 신동엽의 깊은 애정과 몰입이 느껴져 고마웠다고 말하며 방출될 것이라 예상조차 못한 실력파들이 끝내 떠나게 된다며 안타까운 순간을 지켜봐달라고 전하는데요. 과연 현역가왕 참가자 누군가는 방출이 되겠지만 국민이 선호하는 참가자와 제작진이 염두에 둔 참가자 중 누가 방출되어 현역가왕을 영원히 떠날지 주목이 됩니다. 예상하건대 일 위 팀은 전원 삼 차전으로 이 위 팀이 네 명이 합격, 삼 위가 세 명이 합격, 사 위가 두 명이 합격, 마지막 오 위도 두 명이 합격한다고 보면 아홉 명이 방출이 되고 열여섯 명이 삼 차전 한곡 대결에서 대결할 것으로 보입니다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